예, 안녕하십니까. 어, 비만학교 교장 의학박사 김승기입니다. 음, 오늘은 건강한 물 마시기. 어, 물이 굉장히 우리 신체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삼 대 영양소 하면은, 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오 대 영양소 하면 거기다가 이제 비타민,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갑니다. 그럼 육 대 영양소 뭐 하면 물입니다. 거기서 이제 칠 대 영양소를 하나 더 넣는다, 넣는다면은 섬유질이 되겠죠. 어, 물은, 어, 굉장히 우리 몸에 중요한 영양 공급, 어, 영양소인데, 우리가 그, 어, 어떤 중요성을, 어, 잘 모르고, 어, 이 물 공급을 우리 신체에 좀 등한시하는 이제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건강한 물 마시기 하면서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오늘 같이 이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들 뭐 음료수 중에 예, 이 퍼센트라는 게 있죠? 어, 근데 이제 이 이 퍼센트 부족이라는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저는 그 음료수가 이 퍼센트라는 영양소를 그 음료수가 나왔을 때 그 이제 상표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이 이 퍼센트라는 그 명칭이 이 범사로운 명칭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적어도 영양학을 아는 사람만이 그 어떤 상표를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제 목이 일단 마른다 하면은 이미 우리 몸은 이 퍼센트 탈수 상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이 퍼센트라는 음료는 목마르기 전에, 에, 탈수가 되기 전에 우리 몸이 탈수가 아닌 상태에서를 계속 만들어지게 습관적으로 물을 먹어라. 이제 그런 의미에서 아마 상표를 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이 물에 대한 어떤 신체 기능을 잘 아는 사람이 그 제목을 지었겠죠. 그래서 이 퍼센트라는 어떤 그 음료수에 그 어떤 이 상표가 나왔을 때, 예, 아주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이 그 영양소, 어, 이 물에 대한 어떤 그, 우리가 이제 목이 마를 때는 이미 우리 몸은 이 퍼센트 탈수 상태다. 이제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지었겠죠.
우리가 탈수 상태라는 것은 우리 신체가, 신진대사가 제대로 잘 안 돌아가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이 마른다 하면 우리 몸은 이미 탈수 상태고 이 우리 신체가 이 신진대사가 잘 안 돌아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목이 마를 때는 이미 우리 몸이 이 좀 늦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목이 마르기 전에 우리가 물을 이 틈틈이 먹어주는 그런 습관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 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몸의 칠십 퍼센트가 이제 수분인데요. 어쩌면서는 뭐 육 대 영양소라고 제가 아까 물을 얘기했지만 가장 필요한 영양소예요. 음, 하루에 이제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 이제 어느 기업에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이제 물을 오에서 육 컵, 이 삼십 퍼센트고, 어, 삼에서 사 컵이 이십팔 퍼센트, 어, 이, 이 한 컵에서 두 컵이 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 물을 먹어줘야 되는 고, 지금 보통 마시는 양반들이 지금 건강한 어떤 물 섭취를 하고 있나, 그걸 좀 궁금하시죠? 이게 우리 몸이 이 지방이나 단백질이 이 절반가량이 없어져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은 십 퍼센트만 잃어도 위험한 상태가 되고 이십 퍼센트 이상을 잃으면 목숨을 잃게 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삼풍백화점 그 붕괴 사고 기억하시나요? 그 삼풍백화점 생존자가 한 말이 지금 기억이 납니다. 자기가 며칠 동안 그 무너진 아파트, 그 백화점 이 시멘트 속에서 묻혀 있으면서 가장 먹고 싶었던 게 뭐냐면 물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생존자 둘이 우리 이 다음에 이제 여기서 탈출하면은 물 실컷 먹자, 이제 그런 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에, 그만큼 우리한테 그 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물을 간단히 이제 물의 기능을 보면, 어, 물은 영양소의 용매가 됩니다. 어, 용매라는 것은 이제 어떤 영양소를 실어 나르고 녹여가지고 실어 나르는 어떤 그런 물질이죠.
그래서 이제 물을 통해서 우리 몸에 이제 전체 구석구석 이제 어떻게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체내 화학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이 물 자체가 이제 촉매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신진대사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단 탈수가 된 상태라 하면은 이 신진대사가 잘 안 되는 상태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우리 몸이 제대로 잘 안 돌아가고 있다. 이제 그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목마르다는 것은 이미 우리 몸이 이 퍼센트 탈수 상태라고 그랬죠. 이제 목이 말랐을 때는 이미 우리 몸은 잘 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탈수되기 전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물을 먹는 그런 버릇이 필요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물이 어떤 영양소의 용매나 신진대사, 체내 화학 반응의 촉매 역할을 하는 그 외에 영양소를 운반하고 또 노폐물 물질을 배설합니다. 그리고 체온 조절을 하고 세포압의 삼투압을 조절하여 정상 상태를 유지하죠. 어, 굉장히 이 물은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물이 부족할 때는 노폐물이 이 물질이 배설이 안 되겠죠. 그러면 우리 몸에 노폐물이 축적되면서 우리 몸에 이제 위해를 주고, 특히 이제 신장 같은 거, 어, 이제 이런 게 이제 망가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물이 너무 결핍된 상태에서는 이 콩팥, 신장이 망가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세계보건기구가 이제 권장하는 물의 하루 섭취량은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입니다. 아, 물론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건 마시는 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물 보통 한 컵이 이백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이제 여덟 컵 내지 열 컵은 마셔야 된다. 근데 앞에서 어떻습니까? 어, 오, 다섯 잔 내지 여섯 잔이 삼십, 삼십삼 퍼센트고 그 이상 마시는 사람들이 적었죠. 그만큼 우리는 물을 적게 마시고 있습니다. 물론, 어, 우리가 이제 물에는 우리가 이제 보이는 물, 우리가 이제 가시성 물이 있고 비가시성의 물이 있습니다. 우리 음식물, 야채나 채소, 야채, 에, 과일 뭐 이런 데도, 어, 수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포함된다면은 아마 다섯 잔, 여섯 잔 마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이거를 아마 아, 채울 겁니다. 그러나 이제, 아, 야채나 과일 같은 걸 별로 잘 안 드시는 양반들, 예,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부족하겠죠. 그래서 이제 에, 우리가 이제 보통 하루 이 리터 정도는 마시자. 아, 우리가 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디 이제 그, 이 어디 여행을 가기 위해서 이제 버스를 타면은 물 일 리터짜리를 삽니다. 그리고 이제 습관적으로 이제 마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어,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우리가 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몸무게가 뭐, 뭐, 예, 한 사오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도 있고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도 있죠. 어, 그러면 똑같은가요? 음, 그건 아닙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이게 자기 몸무게 곱하기 삼십, 예, 밀리리터 하면 돼요. 그러니까 팔십 킬로그램에서 사람이 하루에, 어, 마실 물은, 예, 팔십 곱하기 삼십이면 이천사백이죠. 삼팔은 이십사, 이천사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이 점 사 리터이 되겠죠. 어, 그게 이제 이 마셔야 될, 그 양반이 마셔야 될 팔십 킬로그램 사람이 마셔야 될 물입니다. 물론 여기에 운동을 많이 하거나 뜨거운 곳에서 작업을 하거나 뭐 이 사우나를 하거나 그렇다면 더 물을 마셔야 되겠죠. 어쨌든 물은, 어, 뭐 칼로리가 없습니다. 어떤 양반은 보면은 물 마시면은 살찌지 않아요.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고요. 오히려 물을 마시면은 신진대사가 잘 되고 또 포만감이 잘 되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게 아니라 살이 빠지죠. 그러니까, 어, 물은 우리가 이 그냥 이 생각나는 대로 때마다 습관적으로 마시는 그런 버릇이 중요하고, 물은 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많이 마실수록 좋습니다. 근데 우리 몸이 이 필요로 하는 먹고 싶을 때 그때그때, 어, 마음껏 마셔도 되는, 아, 그런, 어, 영양소니까요. 물은 그냥 많이 마셔도 된다. 뭐 물을 얼마큼 마셔야 된다. 뭐 이렇게 따질 건 없고요. 어쨌든 이 우리가 오히려 이 자기가 습관적으로 어떤 의도적으로 마시지 않는 한 우리 몸은 많은 경우 이제 목마름이 이제 있을 때 물을 찾게 되면은 이 우리 몸은 탈수 상태다. 아, 그걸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이제 이 습관적으로 많이 마시자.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물병을 옆에 놔두고 틈만 나면 먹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은 제로 칼로리입니다. 이것 때문에 살이 찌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목이 마를 때는 이런, 이 지금 우리가 이제 사막에서 물이 없을 때 이렇게 나무가 죽어가고 있죠. 어, 이거와 비슷한 상태가 우리 몸에서, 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에, 물을 마시는데 좀 더 아마 좀 경각심이 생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물은 에, 충분히 에, 많이 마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예, 물 먹기가 어떤 양반 보면 하루 종일 뭐 한두 컵, 한 컵도 안 마시는 양반도 있어요. 그런 양반들 같은 경우는 몸에 많은 어떤 무리를 주고 있는 거다. 몸을 만성 탈수 상태로 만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어, 적극적으로 물 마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비만학교 김승기였습니다.